뜻을 알지도 못하면서 잘도 쓴다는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지식틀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땡 잡다 뜻밖의 큰 수나 행운이 생김의 뜻이다. 골패나 투전 따위의 노름에서 같은 패를 잡는 것을 땡 또는 땡땡골이라고 하며 이럴 경우 상당히 높은 끝수에 해당하여 대개 상대방을 크게 이긴다는 데서 생겨난 말이다. 출처 우리말 유래사전 봉 잡았다. 김선달이 시골 동네를 지나다가 어느 집 마당을 들여다보니 잘생긴 닭이 한 마리 있었습니다. 주인을 불러 시가에 10배를 쳐주고 그 닭을 샀습니다. 흥정이 끝났단 뒤에 김선달이 속삭이듯 말했습니다. 흥정이 다 끝났으니 말인데 이건 닭이 아니라 봉황이요. 전에 닭이 많으면 그 속에 봉황도 섞여 있다고 들었는데 여기에서 봉황을 보다니. 시골이라 여태 알아본 사람이 없었군요. 서울 가서 팔면 3천냥은 받을 거요. 소문은 순식간에 고을 전체에 퍼졌습니다. 그날 밤 닭과 함께 주막에 잠든 적 누워있던 김선달에게 그 고을 최고 부자가 찾아왔습니다. 흥정 끝에 김선달은 2천냥을 받고 닭을 팔았습니다. 그야말로 김선달은 봉을 잡은 셈이고 그 부자는 봉이 잡힌 셈이 된 겁니다. 여기에서 봉을 잡는다는 말이 어수룩한 사람을 속이거나 부추겨서 잘 얻어 먹다라는 의미로 바뀌게 된 것입니다. 땡잡다라는 말과 봉잡다라는 말은 같은 의미는 아닙니다. 상대방을 부추기거나 속여서 잘 얻어 먹다는 뜻으로 주로 쓰이는 봉잡다라는 말과 생각지 않았던 좋은 일이 생기다라는 뜻으로 쓰이는 땡잡다라는 말은 서로 의미가 다른 것이지요. 전자는 좋은 의미든 나쁜 의미든 당사자의 의지와 노력의 결과의 산물이고, 후자는 당사자의 의지와 노력과 아무 상관없이 저절로 굴러든 결과를 말하니까요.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